뜨거운 음료 좋아하시죠? 여기에 생각지도 못한 위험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. 우리 다들 뜨거운 커피나 차로 하루를 시작하잖아요. 근데 이게 과연 괜찮을까요? 바로 이 질문에 대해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직접 답을 내놨습니다. 아주 뜨거운 음료는 이 에이군 발암 추정물질로 분류됐어요. 붉은 고기랑 같은 등급이죠. 중요한 건 커피냐 차냐가 아니에요. 진짜 문제는 바로 온도였습니다. 국제암연구소장도 똑같이 말했죠. 음료가 아니라 온도가 핵심이라고요. 그 위험 기준선이 바로 섭씨 육십오 도입니다. 이 온도부터 식도암 위험이 커지는 거죠. 아니, 근데 왜 뜨거운 게 그렇게 문제일까요? 우리 식도를 한번 들여다보죠. 뜨거운 게 넘어갈 때마다 우리 식도는 계속 화상을 입는 거예요. 이게 반복되면 문제가 될 수 있죠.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고요. 아주 구체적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유명 학술지 연구를 보면요. 육십오 도 이상 뜨거운 차는 식도암 위험을 무려 팔 배나 높였어요. 그런데 잠깐, 이 위험을 좀 더 넓게 봐야 해요. 온도가 전부는 아니거든요. 사실 식도암의 더 큰 원인으로는 흡연과 음주 같은 것들이 꼽힙니다. 진짜 최악은 뭔지 아세요? 뜨거운 음료랑 흡연, 음주가 만났을 때입니다. 뜨거운 음료로 식도가 약해진 상태에서 담배나 술이 들어가면 위험도가 백 배까지 뛸 수 있어요. 자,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? 너무 걱정 마세요. 방법은 진짜 간단해요. 핵심은 딱 하나, 기다리기입니다. 마시기 전에 딱 몇 분만 식혀 드세요. 그러니까 좋아하는 음료 끊을 필요 전혀 없어요. 그냥 너무 뜨거울 때만 피하면 됩니다. 이렇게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 건강을 지켜주네요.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